인형 가져와, 놀아줄게. 인형. 인형 가져와. 물고기 인형 가져와. 놀아줄게. 물고기 인형 가져오라고. 아니, 냄새 맡지 말고. 물고기 인형 갖고 오면 놀아줄게. <laughs> 물고기 인형 가져오면 놀아준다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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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손장난 말고. 인형 갖고 와. 인형 가져오면 던져줄게. 인형. 어? 아니, 손장난 하지 말고 인형 가져오라고. 간식 없어. <laughs> 똥꼬 똥꼬.
어? <laughs> 삐졌어.